안녕하세요. 내맘대로 DIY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DIY라고 하면 빠질 수 없는 주제, 바로 아두이노에 대해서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두이노에 대해서 들어보셨거나 이미 다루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최근 시작한 코딩 교육이나 유튜브 메이커분들의 여러가지 프로젝트로 소개가 돼서 이미 대중화에 반열에 든 재주가 많은 장난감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FDM 방식의 3D 프린터에 주로 사용되는 아두이노 메가를 통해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요. 제 상상 속의 것들을 제품으로 만들 수 있고 아주 간단한 프로그래밍으로 여러 물건들을 조작하고 가지고 놀 수 있다는 매력에 흠뻑 빠졌습니다. 그 이후로 여러 문서와 영상 등을 통해서 공부를 시작했고 지금은 물론 아마추어 수준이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 정도로 다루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제가 있기까지 여러 블로거분들과 유튜버분들의 도움이 있었듯이 이제는 저 또한 제가 얻은 지식을 공유하고 아두이노의 매력에 대해서 널리 알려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시리즈로 앞으로 쭉 진행되며 알찬 내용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우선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 아두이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드리고 최대한 초보자 입장에서 쉽게 알려드리도록 노력하는데요. 만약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이 끝나시고 아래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선 아두이노란, 예전에는 펌웨어라고 하면 현업에서 일을 하고 계시거나 아주 능숙한 프로그래머 분들만이 다룰 수 있는 그러한 전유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넘사벽과 같은 분야였죠. 이것을 비전공자라고 하더라도 아주 쉽게 다룰 수 있게끔 단순화시키고 아주 간단한 프로그래밍 코드와 하드웨어로 만든 것이 바로 아두이노입니다. 아두이노에는 아트메가라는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는데 이 작은 IC 칩 안에 컴퓨터의 CPU, 메모리, 하드디스크까지 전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물론 컴퓨터에 비할 바는 못하지만요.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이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넣어주면 이것에 연결된 여러가지 전자부품들이 우리가 명령한 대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LED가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모터를 연결해서 로봇 관절처럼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러한 모듈이나 센서를 붙여서 외부의 환경을 읽어내는 등 할 수 있는 것들이 무궁무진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3D 프린터 또한 아두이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아두이노는 이러한 가능성과 여러분의 상상력이 더해지면 무엇이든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아두이노에는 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것이 아두이노 우노라고 불리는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진 버전입니다. 손바닥만한 PCB 기판 위에 아트메가 328이라는 마이크로 컨트롤러가 붙어있고 주변으로는 전선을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핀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6에서 9V까지 입력 가능한 전원 소켓이 있고 대부분의 프린터에서 사용 중인 이러한 모양의 USB 포트도 있습니다. 이 USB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작성한 프로그램을 우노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 우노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을 업로드한 이후에 여기 있는 작은 칩을 뽑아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소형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중국에서 제품을 구입해보면 이렇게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뺄 수 없는 이러한 모양의 우노가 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능상으로는 똑같고요. 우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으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위에 있는 것들은 마찬가지로 아두이노 우노인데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케이스를 뽑아서 씌워줬습니다. 구입 시에 이러한 아크릴 케이스나 아니면 본인이 직접 케이스를 제작해서 씌워놓는다면 먼지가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노보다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진 아두이노 나노라고 불리는 버전입니다. 아트메가 328P 혹은 168P 라는 버전을 사용을 하고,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아트메가 168P의 경우에 328P보다 저장 공간이 절반이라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아두이노 나노는 우노와는 다르게 핀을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직접 납땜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breadboard에 끼워서 사용을 하거나 이러한 모양의 쉴드에 끼워서 사용을 하는 게 편합니다. 방금 보여드린 두 가지가 가장 대중화된 것들이고, 그 외에도 간단하게 몇 가지 더 보여드리자면 3D 프린터에 주로 사용되는 아두이노 메가, 핀의 개수가 더 많고 용량이 커서 조금 더 큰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레오나르도, 컴퓨터에 연결할 때 키보드나 마우스처럼 HID 인터페이스로 잡히기 때문에 컴퓨터로 어떠한 명령을 직접 주는 그러한 장치를 만들기가 좋습니다. 레오나르도와 마찬가지로 HID로 잡히는 프로 마이크로, 마이크로 USB가 달려 있습니다. 비슷하게 우노와 같은 328P를 사용하지만 크기를 최대한으로 줄여서 소형 제품을 만들기에 특화시킨 프로미니 5V 버전과 3.3V 버전이 있고, 소형화를 위해서 USB 단자가 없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을 올리기 위해서는 또 다른 장비가 필요합니다.
ATtiny라고 하는 초소형 칩을 달고 나온 이러한 변종 보드나 아예 아트메가 시리즈가 아닌 ESP8266 시리즈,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아트메가와 양대 산맥인 STM32 보드도 있습니다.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해드렸고 미처 전부 소개해드리지는 못했지만 아두이노에도 다른 여러가지 버전들이 더 있고 이외에도 수만 가지 종류의 보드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인 아두이노 우노에 대해서 집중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에 아두이노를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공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이 처음에는 아두이노 키트라고 해서 아두이노 우노 한 대와 센서나 저항 등 필수적인 것들이 한 번에 들어가 있는 패키지를 구입하실 겁니다. 저 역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키트를 구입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가장 필수적이라고 생각되는 몇 가지, 그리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breadboard와 점퍼 케이블입니다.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납땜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끔 도와주는 정말 중요한 도구입니다. Breadboard는 크기가 아주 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이 두 가지입니다. 큰 것은 이 정도 사이즈고요. 이 breadboard를 2개 혹은 4개 이렇게 겹쳐놓은 사이즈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이것들보다 작은 거로는 심지어 레고 블럭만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 사이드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둘 다 연결할 수 있는 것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줄밖에 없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점퍼 케이블은 끝에 피복이 없는 이러한 케이블을 말합니다. 이것도 양 사이드가 수인 것과 암수, 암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앞으로 어떤 제품을 연결하게 될지 모르니까 이 세 가지 종류의 점퍼 케이블들을 조금씩 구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물론 우노는 USB에서 전원을 끌어다 쓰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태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원 공급 장치를 사용하거나 편하게 breadboard에 끼워서 쓸 수 있는 이런 전원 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보시면 5V나 3.3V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점퍼나 스위치가 달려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아주 편합니다. 하지만 이건 디자인이 다른 제품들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최대 700mA까지만 끌어다 쓸 수 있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초기에 일반적인 프로젝트에서는 충분히 감당이 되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나중에 모터 여러 개를 동시에 구동시키는 등 좀 더 큰 전류가 필요해지게 되면 그때는 배터리를 이용하시거나 이러한 전원 공급 장치의 구입을 고려하셔도 됩니다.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리에서 구입한 DIY 제품으로 이쪽 라인에서는 아마도 가장 저렴한 제품일 겁니다. 세 번째로 멀티미터입니다. 비싼 것들은 비싼 값을 하겠지만 취미 수준에서는 이 정도의 저렴한 것을 이용해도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아마도 국내 인터넷에서 살 수 있는 멀티미터 중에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게 이걸 텐데요. 사용하면서 크게 문제가 된 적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알리에서 구입한 보급형인데 이거는 측정 범위가 자동이라서 매우 편합니다. 그리고 휴대하기 편하게 만들어진 이러한 작은 제품이나 AC 전압 측정에 특화된 이러한 클램프 타입 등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것들은 전부 저가형 혹은 보급형 제품으로 인터넷에서 전부 2, 3만원 안쪽으로 구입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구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필수적인 것들로 몇 가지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항과 커패시터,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우노의 센서를 연결할 때나 기타 여러가지 이유로 다양하게 이용됩니다. 다양한 규격이 존재하는데 모든 값을 전부 구비할 필요는 없고 주로 사용하는 것들로 30가지 정도를 묶어서 파는 키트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두 개씩 구입해두면 충분히 쓰고 남습니다. 수만 가지의 종류의 센서들은 여기서 생략하도록 하고 그 외에는 사용하기 편한 5mm의 LED와 푸시 버튼과 toggle 스위치 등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구입하실 때는 이렇게 다리가 두 개만 있는 제품이 다리가 4개 달려있는 제품보다 편합니다. 우선 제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는 몇 가지를 보여드렸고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것들은 필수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권장하는 것들이고 아니면 앞으로 이런 게 필요해질 수도 있다 라고 알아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우선 니퍼나 드라이버류의 기본적인 공구들과 전선을 편하게 찝어서 연결할 수 있는 악어 클립과 probe 클립, loupe라고 부르는 작은 돋보기, 온도계, 글루건, 히트 gun, 전동 드라이버, 버니어 calipers, 가변 저항, LCD, 납땜 도구와 만능 기판, 우노 이외에 나노와 프로미니, 그리고 프로미니에 업로드를 하기 위해 시리얼 모듈, 마지막으로 3D 프린터 정도입니다. 특히 3D 프린터는 제품 케이스 제작에 딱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두이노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아두이노 IDE부터 시작해서 주로 센서의 연결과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제 바람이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